이른 아침 봉사를 가는 이분은 오늘의 은날로그의 주인공 바로 일 학년 강민아 양입니다.
미나님, 지금 어디 오신 거예요?
네? 저희 부양한 보호센터인 실버센터 가고 있어요.
아, 오늘 그러면 어떤 거 하러 오신 거예요?
어, 저희 민들레 만들기 봉사하러 왔어요.
어, 그럼 이게 물품인가요?
네.
아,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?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백석대학교에서 민들레 만들기 하러 왔거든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쪼글쪼글 하면서 이따가는 동그라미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어, 미나 씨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?
어, 저희 지금 봉사활동으로 민들레 만들기 하고 있어요. 이렇게 막 찢어가지고, 이렇게 막 찢어가지고, 찢으셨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잘려있는 조그만 걸로 여기다가 이제 찔러서 이렇게 꽃잎 만들어주는 거예요.
미나 씨 혹시 지금은 뭐 하는 활동이에요?
어, 이제 민들레의 클레이로 꽃봉오리를 만들었으니 이제 종이로 꽃잎 만드는 작업하고 있어요.
음, 어떻게 하시는 건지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어, 이렇게 종이 찢어서 이런 식으로 꽃, 꼬챙이로 찍어가지고 꽃잎을 달아주는 작업이에요.
어, 그래?
네네.
음.
막 찢으면 돼요. 막 찢어서 여기다 찍어서 꽃잎 만들어주는 거예요. 내년에 소원 있으세요? 소원. 손자분들.
네.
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민들레 뒤에 적은 소원들도 꼭 다 이루시길 바랄게요. 저희도 열심히 할 테니까 나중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저희 학생들이 와가지고 이런 민들레 만들기 활동했는데 어떠셨어요?
좋으세요.
너무 좋았어요? 네, 학생들이 이렇게 민들레 만들기 프로그램 가져왔잖아요. 혹시 다음에 학생들이 또 오게 되면 어떤 활동을 하고 싶으실까요? 뭐 몸 쓰는 활동을 하고 싶으실까? 꽃 만들기 하셨을 때 오늘 꽃 만들기 만족스러우셨나요? 네. 감사합니다. 우리 이렇게 프로그램 가져오고 그랬는데 어때요? 학생들 어떠셨어요? 오늘 학생들이 친절하게 대해주셨어요? 예쁘셨어요? 아, 예뻐서 막 잘 도와주셨어요? 네. 정말요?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머니처럼 너무 민들레가 너무 예쁘셔가지고. 저는 백석대학교 일 학년 강미나입니다. 혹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?
저는 저기 실버스타 주야간 보호센터에서 사회복지사로 근무하는 전미숙입니다.
혹시 주야간 보호센터는 무엇을 하는 곳인지?
그 저 어르신들 주야간 보호센터는 쉽게 말해서 어린이집 같이, 그러니까 어르신 유치원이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집에서 이제 돌봄을 받을 수, 수 없는 어르신들을 어른 이제 유치원 마냥 아침에 가서 모셔오셔서 모셔다가 아침하고 점심, 저녁을 제공하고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저녁에 또 집에 모셔다 드리고 하는 그 유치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음, 혹시 실버스타에서는 무엇을 주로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뭐 실버스타가 주야간 보호센터인데 이 어르신들이 치매 어르신들을 모셔서 돌보는 일을 하는데요. 이게 등급에 따라서 이게 정도에 따라서 다 틀리기 때문에 어, 여러 이제 층을 분리해서 어르신들을 여러 방면으로 케어해드리고 있어요. 특히 인지 뭐 아니면 신체 활동이 부족한 어르신들을 위해 신체 활동 뭐 같은 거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
아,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늘 봉사는 어땠어요?
오늘 봉사 정말 뜻깊었고 어, 어르신분들이랑 활동하면서 어르신분들의 생각이 깊고 다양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어, 봉사를 하면서 다음에 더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